자, 우리가 주보에 나와 있는 그 교회 선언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겠다 싶습니다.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고 교회가 이런 공동체를 세워가도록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자, 함께 읽어보실까요? 지쳐서 쉼이 필요한 모든 분께, 마음이 아파서 위로를 바라는 모든 분께, 실패해서 힘이 필요한 모든 분께, 죄를 지어서 구주가 필요한 모든 분께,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환대를 전하며 여러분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 또 저의 마음속에 새겨 넣어야 될 교회 선언입니다. 왜 교회는 우리가 방금 읽었던 그 내용을 교회의 비전으로 삼아야만 하느냐? 우리가 지난주에 간략하게 살폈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어딘가에 속하게 만드셨어요. 이게 창조의 섭리, 우리 몸에 흐르는 DNA죠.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게 공동체로 존재하셨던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어딘가에 속하기를 원하는 DNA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디에 속해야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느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후에 그를 안식으로 초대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안에 참된 행복이 있다라는 거죠. 그걸 창조의 질서를 통해서 1장 31절과 창세기 2장 1, 2, 3절을 보면 그 모습을 보시고 심히 기뻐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비록 사탄이 우리에게 있는 죄가 하나님 없이 살기를 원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없는 소속감을 원하며 살아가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셨던 그 소속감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방 훈련을 통해서 이와 같은 일들을 잘 훈련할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오늘은 계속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자, 이 소속감을 표현하는 최고의 표현이 있어요. 나는 그곳에 속하고 싶어. 나는 그곳이 너무 좋아. 나는 거기에 가면 내 눈물도 쏟아낼 수 있고, 나는 거기에 가면 내 허리띠를 풀 수 있고, 나는 거기에 가면 내 마음의 빗장도 풀 수 있어. 나는 그곳이 너무 좋아 라고 하는 그런 곳이 있어요. 우리는 그런 자신이 소속하고 싶은 그곳을 향하여 최고의 표현을 하는데 그 표현이 뭐냐면 한번 따라 하실까요? 그곳은 가족 같아 라는 표현이에요.
우리는 아무 데에다가나 가족이란 말을 쓰지 않아요. 그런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은 내 가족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런 곳을 만날 때 그곳은 가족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실까요? 2장 19절 맨 끝에 보면 하나님의 권속이라 돼 있습니다. 이 권속이라고 해놓으니까 외래어 같은 거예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권속은 한자예요. 한자. 돌아볼 권자, 엮을 속자. 그래서 한 집안 식구라는 뜻이에요. 앞에 있는 말은 전부 다 쉬운 말로 번역해 놨는데 왜 19절 맨 끝에 하나님의 권속만 한으로 썼는지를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옛날 성경은 권속 가로 열고 한자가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지워져 버려서 어려운 단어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교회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우리는 오늘 가족으로 모인 거예요. 옆에 계신 분 한번 얼굴 보시고 우리는 가족입니다. 한번 고백하실까요? 네네. 성경 곳곳에 가족이라는 표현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가족을 세우라는 거죠. 아브라함을 부르신 다음에도 너로 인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 가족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우리 마가복음 3장 31절을 찾아보실까요? 마가복음 3장 31절로 35절, 앞에 자막에도 글이 나올 겁니다. 마가복음 3장 31절로 35절 찾으셨으면 아멘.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스톱. 지금 사람들은 누구를 가족이라고 말하고 있죠? 혈연. 그죠? 예수님의 피붙이에요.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 다시 말하면 당신의 가족들이 밖에서 예수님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 다음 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님이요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잠깐만요. 여기서 말하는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혈연이 아니죠. 누구예요? 자기 앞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 믿음의 가족들이죠. 그러면서 맨 마지막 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단지 성도라는 개념을 뛰어넘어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을 뭐라고 말한다고요? 가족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우리가 가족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 글자로 표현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은 다 한 가족이죠. 세상에 누가 아버지를 아무나 부를 수 있어요? 가족만 하나님을 누구라고 불러요? 아버지. 내 혈연의 아버지도 가족만 아버지라고 부르죠. 동일하게 하나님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우리는 누구예요? 가족이에요. 우리는 가족이죠. 이 가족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파테르라는 단어인데 이게 권위자, 스승이라는 뜻도 있지만 생물학적 아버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을 우리의 생물학적 아버지라고 표현해요. 권위자란 말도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우리는 누가 되었다? 한 가족이라는 거죠. 우리 갈라디아서 4장 6절도 찾아보실까요? 갈라디아서 4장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가족 공동체, 그게 뭐예요? 그게 교회예요. 자, 가슴은 이해를 못하더라도 머리는 일단 아멘 하시게요. 자, 교회가 뭐라고요? 가족 공동체. 누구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럼요. 그래서 교회는 가족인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시죠. 하나님 가족, 교회 가족. 제가 여러분을 가스라이팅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뭐 성경에도 없는 이야기를 막 우격다짐으로 교회는 가족이야, 외워 외워 라가지고 막 가족을 만드는 게 아니라 성경에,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만드신 공동체가 교회인데 그 교회를 처음부터 누구로 만드셨어요? 가족으로 만드셨던 거예요. 자, 여러분이 이해하셨는지 묻겠습니다. 우리 애훈이가 자, 봉주초 앞에서 이렇게 걸어와요. 안내 요원들이 우리 애훈이를 봐요. 애훈아 반가워. 근데 애훈이는 누구예요? 우리의 가족이 오고 있는 거예요. 성도 한 명이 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가족이 오고 있는 거죠. 아이고 오늘 한 명 더 늘었네. 아니요, 그거는 그런 숫자적 개념 하지 말고 우리의 가족이 지금 어디를 향해 오고 있는 거예요? 가정을 향해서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또 우리 성도님은 주일날, 아니지, 우리 애훈이는 주일날 교회 왜 와? 지금 누구 보려고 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미친 듯이 일하잖아요. 여러분 하루 종일 내내 일하고 나서 피곤이 어디에 가면 풀려요?
집, 집. 만약에 집이 없으면요? 어떤 분이 그랬어요. 여행이 즐거운 이유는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이다. 돌아갈 집이 없는 여행은 그건 지옥이에요. 그것처럼 우리가 아침부터 밤까지 미친 듯이 일할 수 있는 이유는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집에 가면 따뜻한 부모님도 계시고 사랑하는 가족들도 있고 또 차려주는 음식도 있고 누울 수 있는 침대도 있고 함께 TV도 볼 수 있는 거실도 있고 나를 반겨주는 애완견도 있고 그 속에서 뭘 누려요? 안식을 누리죠. 월화수목 금토 애윤이가 세상에서 열심히 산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가정을 향해서 위로받으려고 안식을 누리려고 뚜벅뚜벅 걸어온단 말이에요. 왜요? 이 사람은 지금 쉼을 누리고 싶어서 어디를 향해 오고 있는 거예요? 집을 향해 오고 있는단 말이에요. 집. 가족과 함께 웃고 가족과 함께 울고 가족과 함께 수다 떨고 가족과 함께 음식을 먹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내 마음이 내 영혼이 내 육체가 뭘 누리고 있죠? 쉼을. 그게 주일 예배예요. 그게 교회예요. 교회. 뿐만 아니라 우리 애윤이가 아직 한 번도 그런 모습 본 적은 없지만 그럴 날이 올 거라고 믿어. 찬양을 하면서 막 손을 올리고 <laughs> 막 펑펑 울어. 그러면서 가슴을 치어 뜯으면서 <laughs> 내 뒤에 앉아 계신 장로님이 작작해라. 예배는 거룩하게 드리는 거야. 근데 지금 애윤이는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집에서 울고 싶은 게 아니고 집에서 위로받고 싶은 거예요. 치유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하면서 자기 마음이 위로받고, 여러분 월화수목 금토 열심히 일한 딸이 자기 방에 들어가고 토요일 날 밤에 늦게 와서 잠을 자는데 일요일 날 아침에 그 방 문을 열고 야 일어나! 라고 말할 부모가 어디 있어요? 문 못 열지. 피곤한 아이 깊게 자라고 문도 삐끔 열고 발자국 소리도 못 내고. 왜요? 쉬러 온 아이잖아. 그쵸? 옆에 계신 얼굴을 좀 봐봐요. 그분은 여기 쉬러 오신 거예요. 쉬러 오신 거예요. 지금 그분이 찬양을 10번을 하든 기도를 10번을 하든 막 무슨 걸 하든 상관없어요. 그건 지금 아버지 앞에서 뭐 하고 싶은 거예요? 쉬고 싶은 거예요. 유별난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를 그렇게 보지 못하는 이유는 가족으로 여기는 게 아니라 반석교회 성도 한 명, 교인 한 명, 당신 121번째 지금 교회 온 거야. 122번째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안 하지만 옛날에는 우리가 밥을 하잖아요. 권사님들이랑 집사님들이 들어간 밥을 해. 밥을 왜 하는 거예요? 한 끼 먹이려고요? 누구요? 식구들 먹이려고. 따뜻한 밥 한 끼 대접해서 다시 월화수목금토 열심히 사는 세상으로 돌려보내려고 밥 한 끼 그들에게 대접하는 거 아니겠어? 왜 이런 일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는 가족이니까. 그게 안식이에요. 안식이라고 하는 게 단지 교회에서 예배만 드린다, 이게 안식이 아니고요. 가족 안에서 허리띠 풀고 가슴 빗장 열고 막 조이면서 긴장 속에 살았던 모든 게 릴렉스가 되면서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면서 내가 오늘 완전하게 퍼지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 이게 안식이에요. 이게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이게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단지 예배만 한 번 드리고 가는 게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라 아버지 품 안에서 내가 쉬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근데 예배만 중요한 사람은 예배만 드리고 가. 아니요. 예배는 수많은 안식을 누리는 그 과정 가운데 한 부분이에요. 부분인 거죠. 있는 모습 그대로 봐주시자고요. 그분이 쉬고 있는 중이에요. 또 이 공동체 소속감을 나타내는 말 가운데 또 하나가 몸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몸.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니랑 나랑 한 몸이잖아. 우린 아무 데서나 한 몸이란 말을 안 해요. 야, 네 마음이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네 마음이지. 야, 네 뜻이 내 뜻이고 내 뜻이 네 뜻이지 뭐. 야, 네가 아프면 나도 아프고 나도 아프면 네가 아파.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소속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한 몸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교회를 몸이라고 이야기하세요. 가족이라는 거죠. 우리 성경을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12장 13절로 18절. 고린도전서 12장 13절로 18절. 자, 12장 13절로 18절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각 지체를 각각 몸에 13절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은 다 한 몸이라 라고 말하고 있죠. 누군가는 손으로, 누군가는 발로, 누군가는 눈으로, 누군가는 몸의 여러 지체 중 하나로 부르셨다라고 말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자, 이렇게 보시자고요. 손이 월화수목 금토 맨날 무거운 것만 들었어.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 밤에 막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건도 못 잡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뱃속에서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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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위가 뭘 요구해요? 근데 칼 들 힘도 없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요? 여러분 몸이면 나는 끝까지 밥 안 먹고 3일을 굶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방에 가서 썰고 하다못해 밥에 물이라도 말아서 먹는다. 뭐요? 먹어요. 먹으면 힘이 나잖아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월화수목 금토 힘들게 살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목사님, 나 진짜 일요일 날에도 쉬고 싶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단 말이야. 그냥 아무것도 나 건들지 마요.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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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싶어. 나 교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근데 위가 꼬르륵 꼬르륵 한데 어떻게 하실래요? 눈이 자꾸만 선반 위에 있는 저거 내려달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하시고? 나 손 떨린 거 안 보여? 안 보여. 결국 이 떨리는 손을 가지고 주방에 가서 음식을 만들어 음식을 해서 먹을 때 결국 내 육체가 모두가 만족을 누리는 것처럼. 그렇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뭐로 묶으셨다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21절로 27절을 좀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1절로 27절 시작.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하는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르신 이유 23절, 덜 귀히 여기는 지체를 귀한 지체들이 감싸고 보호하기 위함이다. 25절, 서로 돌아보기 위함이다. 26절, 한 사람이 고통을 받으면 다 같이 뭘 받기 위함이다? 고통을 받기 위함이다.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 아니에요? 우리 교회 선언문 다시 보실래요? 지쳐서 쉼이 필요한 모든 분께, 마음이 아파서 위로를 바라는 모든 분께, 실패해서 힘이 필요한 모든 분께, 죄를 지어서 구주가 필요한 모든 분께 이 교회는 예수님의 환대를 전하며 여러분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누군가가 머리를 쥐어짜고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디에 나온 이야기? 고린도전 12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이렇게 쉽게 풀어놓은 거라는 거죠. 여러분, 최고의 복이 뭐죠? 어른들이 그래요. 최고의 복이 뭐냐 그러면은 젊은 사람은 돈요. 그런데 어른들은 그렇게 말 안 해요. 야, 돈 필요 없다. 야, 아프면 다 쓸데없다. 금덩이 은덩이 뭐 필요하냐? 안 아픈 게 최고지. 그래서 어른들은 뭐가 최고의 복이니 뭐냐면 건강이라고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게 건강의 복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건강한 게 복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소속감을 주셔서 여러분을 회복해 하실 때 그 아름다운 건강의 <clears throat> 출발은 교회가 건강한 거거든요. 이 건강함의 출발은 바로 여러분이 속해 있는 사랑방이고, 사랑방이 여러분의 가족이 될 때, 그리고 사랑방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로 건강하고 아름답게 변할 거라고 믿습니다. 이야기 하나만 하고 마치죠. 요즘 사람들이 그래요. 아, 우리는 다음 세대가 소망이 안 보인다. 왜 그렇게 물었더니, 아, 요즘 30대, 40대 젊은 세대들이 아이들을 양육하는 모습을 보면 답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보면서 걱정하는 이유는 저 아이들이 크면 나중에 미래 세대는 정말로 이기적인 나라가 되겠다 라는 생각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시자고요. 우리 아이들이 이기적인 이유가 뭘까요? 혹시 부모가 이기적이기 때문 아닐까요?
왜요? 자식들은 누구를 보고 배워요? 우리 교회를 보시자고요. 여러분, 슬프지 않아요? 사랑방은 가족이에요. 근데 우리 사랑방 안에 누군가가 일이 터졌어. 근데 사랑방 식구들은 언제 그 일을 안지 아세요? 일 다 끝나고 처리된 다음에 나중에서 들어. 집사님 그때 그런 일이 있었다며. 왜 그럴까요? 사랑방 식구들에게 무슨 일이 터졌는데 이 문제를 먼저 토해낼 수 있는 가족이 아닌 거야. 우리 사랑방이. 왜 그럴까요? 나는 그런 사랑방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내가 우리 사랑방에 가가지고 이런 힘든 일이 있어요. 가면 우리 권사님들, 우리 사랑방 방장님들, 뭐 권찰님 나를 붙잡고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고 나를 달래주고 그런 사랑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나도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없고 그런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는 가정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가족이라는 말 자체가 어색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 속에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나는 자꾸 교회가 아닌 가정 밖으로 싸돌게 돼 있는 거죠. 여러분, 집에 두 집이 있어요. 일찍 가고 싶은 집이 있는가 하면 들어가기 싫은 집이 있어요. 들어가기 싫은 집은 남편이건 아내건 자꾸 뭐 어디서 돌다 가요? 밖에서만 맴맴 돌다가 그놈 잠잘 때쯤 들어가죠. 왜? 얼굴 보기 싫으니까. 왜? 가정이 싫은데 어떡해. 그래도 가야만 되잖아요. 나는 우리 교회가 그런 가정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가정, 내 가슴을 털어놓을 수 있는 가정, 나를 위로할 수 있는 가정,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근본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새롭게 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